제 개인 차입니다. 유문이 몽고사 싸우고 있습니다. 뿔도 엄청 커요, 진짜로.
사랑이 가득.
어, 안녕하세요, 원준표입니다. 오늘은 제가 광주에 있는 우치공원에 왔는데, 여기 어디 왔느냐, 동물원에 왔거든요. 그래서 동물원을 담아보면서 브이로그 찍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 켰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보러 가실게요. 여기는 광주광역시 우치공원입니다. 찍어볼게요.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쪽이 열차 타는 대기석입니다. 가볼게요. 열차 대기석. 자, 열차 가볼게요. 아, 근데 지금 목요일인데 사람이 좀 많네요. 그죠? 자, 저희가 탈 열차입니다. 와, 한 번 타는데 천 원이네요. 아차. 와.
저희 패밀리 열차 탑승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광주에 오시면 우치공원 한번 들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랑이 가득.
오. 목요일 치고 사람이 굉장히 좀 있어요. 오늘은 목요일인데. 여기는 우치공원의 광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쪽은 놀이공원, 이쪽은 동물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크게 하나 관람차가 있어요. 약간 광주 사람들한테는 포토존 같은 데죠. 밤에는 불빛도 나오고 사람들이 사진 많이 찍거든요. 어, 동물원 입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희 첫 번째 관람할 곳은 열대조류관입니다. 열대조류관 가보겠습니다. 딴딴딴딴딴딴딴. 와, 예쁘다. 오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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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도도. <laughs> 새 보세요, 새. 안에 들어갈 수 있나 봐요. 그래, 여기는 이렇게 좀 안에 여기 통해서 네, 들어와서 좀 볼 수 있나 봐요. 와, 원앙 많다, 원앙. 와, 원앙 너무 귀엽죠? 이제 재밌는 해양동물관으로 갈 거예요. 여기는 수달이 있대요, 수달. 저번에 볼 때 펭귄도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봐보겠습니다. 가스펭귄 안쪽에 들어가 있네요.
엄마, 바다 사자, 바다 사자.
어? 가까이 가까이.
엄마.
아, 귀엽다.
박수 친다. 박수 치잖아, 자기는. 물범이래, 물범.
너무 예쁘다. 귀여워. <laughs> 남아프리카 눈개라고 해요. 아, 너무 귀엽다.
아, 전 진짜 지금 동물원 구경하고 있지만 이게 무료라고 하는 게 광주시에서 이런 거 진짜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독수리는 지금 공사로 인해서 관람 못하고 있나 봐요. 내년쯤에 저거 참고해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하마입니다. 하마. 하마의 물이 너무 더러워요 라고 하는 이유는 자기 똥물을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여기 동물이 다 애기. 캥거루네, 캥거루. 우와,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laughs> 사막여우다. 얘네들이 많이 피곤한가 보다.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아이, 야, 여기 보시면 줄무늬 몽고사 싸우고 있습니다. 기린, 안녕. 와, 여기는 코끼리입니다. 아시아 코끼리. 두 마리가 있네. 진짜 예쁘다, 쟤. 아, 근데 사슴이 되게 예쁘고 뿔도 엄청 커요, 진짜로. 와, 쟤한테 미치면 즉사다, 즉사. 너무 말랐어. 사자 수컷. 어, 어떡해. 근데 저 친구는 되게 암컷은 되게 거의 뭐 저희 라로아처럼 사는데요. 자, 이 친구는 재교입니다, 재교. 아, 이제 꿀잠 자고 있네, 꿀잠 자고 있어. 야, 너 그렇게 자면은 피부에 다 남아, 자고. 이 친구들은 반달의 가슴 곰이라고 합니다. 약간 거의 지금 리액션이 거의 좀 술 먹은 우리 아빠 같은 느낌이랄까요? 호랑이입니다, 호랑이. 이 친구도 유일하게 두 마리가 있네요. 외롭진 않겠다. 자, 저는 이렇게 우치공원 동물원을 다 관람하고 나왔습니다. 어느새 이제 거의 시간이 세 시 반인가 왔었는데 지금 다섯 시 이십 분이거든요. 무료입니다, 입장료가. 동물원을 다 보고 다시 주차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산책로도 예뻐가지고 걸어가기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는 차 타고 왔는데 지금은 걸어갑니다. 동물원만 금지지 이런 산책로는 강아지랑 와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시간 되면은 이런 산책로만 와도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좀 벚꽃도 여기 많이 피거든요. 여기는 아까 제가 차 타면서 소개해드렸던 카라반 캠핑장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제가 카메라 다시 켰습니다. 왜 켰냐? 여기서 웨딩 촬영하고 있습니다. 웨딩 촬영. 어미, 박수 뽀뽀한대요. 자, 여러분 보십니까? 제 개인 차입니다. 하나 타러 오실래요? 여러분들? 마치 이 탱크 제 이빨같이 좀 예쁘고 그러지 않습니까? 남자답고.
지금 동물원 다 마치고 지금 차를 타고 가기 전에 이제 엔딩 하나 찍고 싶어서 왔는데, 어, 제가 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우치공원 홈페이지 보니까 동물이 몇 종류고 뭐 어떤 종류가 있다 이런 건 안 나왔지만, 그래도 홈페이지 보니까 되게 에피소드 같은 것도 잘 나와 있고 관리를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이제 광주에 오면은 이런 우치공원도 무료로 볼 수 있다. 아무래도 지금 공사를 하다 보니까 독수리라든가 시설을 이용해서 좀 불편한 상황도 있고, 광주 와주시면은 우치공원 한번 동물원도 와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안녕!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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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